사회적 거리두기를 준수하면서 지금 소상인들의 사회적 경제 골목 상권 활성화를 위한 교육이 한창인데요. 이곳은 사회적 기업인 주식회사 두근두근에서 진행하는 나도 유튜버 교육 현장입니다. 나이 지긋하신 교육 참가자분들이 유독 많아 보이는데요. 비대면 시대의 유튜브 교육을 통해 어려움을 극복하려는 이분들의 열기는 젊은이들 못지않게 뜨거워 보입니다. 원효 전자상가 사동에서 텐프로 사운드라는 진공관 앰프 전문점을 운영하시는 이부한 대표님의 사무실을 방문했습니다.
제가 컴맹이기 때문에 그래서 갔는데요. 힘드네요.
요즘 유튜버가 대세라고 하는데 어떤 그런 변화를 느끼십니까?
당연하지요. 예.
우리 선생님보다 나이가 좀 많거나 아니면 적은 분들이 주저주저하고 있을 텐데 그런 분들한테 한 말씀 해보시죠.
예. 예. 세상이 많이 변했기 때문에 모르고는 못 살 것 같아서 어, 두근두근해서 교육을 해 주신다고 그래서 그래서 갔었습니다. 세월이 많이 흘러가서 늦은 감이 없지 않지만 어, 유튜브를 배움으로써 세상 사람들의 빨리 가는 걸음걸이를 쫓아가기 위해서 배우러 갔습니다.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 때문에 저도 그 길을 쫓아가기 위해서 열심히 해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없는 건데 세월이 지나다 보니까 지금은 저렴해서 사고 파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자, 그래서 그거 얘기를 하시면 되는데 여기를 보시면서 얘기하세요.
예.
자, 여기.